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합격시대 마무리 팔십 선. 오늘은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자료는 제 카페랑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다운받으시고요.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십칠 번 분사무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다른 법률 나오면 특수법인, 특수법인 분사무소 설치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죠? 특수법인도 법인, 분사무소 둘 수 있다. 개인만 못 두는 거예요. 공인중개사인 개공, 부칙상 개공. 개인인 개공은 사무소 한 개만, 분사무소 설치가 안 되니까. 법인은 중개법인, 특수법인 불문하고 분사무소 둘 수 있고, 이 번 분사무소를 세 개 두는 경우에 중개법인은 최소 십억 업무보증. 맞죠? 이거 계산 문제야. 주된 사무소가 최소 사억, 분사무소가 최소 이억이니까 세 개니까 곱하기 삼, 육억 더해서 십억, 최소 십억. 그래서 어디서 사고 발생하든지 간에 법인 전체 한도 내에서 중개 의뢰인은 보험금 청구할 수 있죠. 분사무소 사고 발생해도 법인 전체 한도 내에서 보험금 청구할 수 있는 거. 얘네들은 하나의 법인 We are the world. 이 번 맞고요. 요거 계산하는 것도 두 번 나왔어요. 삼 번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 다른 법률 특수법인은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되죠. 또한 같다 틀렸어요. 특수법인은 책임자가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된다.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이 적용이 안 돼서 특수법인은 공인중개사가 한 명도 없어도 돼요. 대표자 공인중개사 아니어도 되고 책임자도 공인중개사 아니어도 되고 공인중개사가 한 명도 없어도 돼요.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이 적용이 안 된다. 삼 번 틀렸고, 사 번 중개법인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 시군구 포함이 아니라 제외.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는 못 둔다고요. 관할구역 안에는 못 둔다 그랬잖아. 관할구역 밖에. 법인도 분사무소를 관할구역 외 밖의 지역에다가 둘 수 있다고. 관할구역 안에는 못 두는 거고, 안에는 한 명이니까 주된 사무소 소재지 시군구 안에는 분사무소 설치가 안 된다. 그러니까 포함이 아니라 제외 이렇게 해줘. 사 번도 틀렸고, 오 번 다른 법률 나오면 특수법인, 특수법인도 지역요건과 개수요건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는 못 두고요. 둘 때 한 개소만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수법인은 책임자 요건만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책임자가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된다. 그것만 그런 거예요. 지역요건, 개수요건은 특수법인도 적용된다. 그래서 주된 사무소 소재지 시군구에 분사무소 설치할 수 없다. 그렇게 해야 돼요. 설치할 수 있다. 틀린 거고요.
육 번 분사무소 관련 모든 일처리는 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분사무소 설치 신고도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분사무소 이전 신고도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분사무소 사용할 인장 등록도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분사무소 관련 모든 일처리는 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육 번 맞고, 칠 번 분사무소 설치 신고받은 등록관청은 칠 일 이내에 분사무소 설치 예정지역을 관할하는 시장군수구청장, 분사무소 관할관청에게 칠 일 이내에 통보해야 한다. 틀렸죠. 등록관청, 분사무소 관할관청, 관청끼리, 지들끼리잖아. 지체 없이. 칠 일 이내에 신고 확인서를 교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뭘 물어보나 잘 보셔야 돼요. 설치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이 신고 확인서 교부, 우리에게 교부해 줄 때 칠 일, 신고 확인서 교부가, 그리고 지들끼리 통보할 때는 지체 없이 통보해줘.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분사무소 관할 관청, 지들끼리 통보하니까 지체 없이. 신고 확인서 교부가 칠 일 이내 그렇게 해줘. 그래서 칠 번도 틀렸고, 십팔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절차와 분사무소 설치 절차를 비교한 것이다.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오, 굉장히 어려워. 제가 만들었지만 문제가 미쳤어. 어려워요. 일 번 등록 신청하는 경우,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는 경우 모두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제출하지 않는다. 틀렸죠. 등록 신청할 때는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제출하지 않아요. 근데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는 제출을 해요. 왜냐하면 보험을 미리 들었으니까. 분사무소는 보험을 미리 들어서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제출하는 거예요. 등록 신청할 때는 제출하지 않고. 이 번 등록 신청하는 경우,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는 경우 모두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는 않죠. 왜? 등록관청 찾아갔잖아. 둘 다 등록관청 찾아가서 등록관청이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자격 확인을 요청한다. 지들끼리 확인하니까 우리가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 가지 경우죠. 등록 신청하는 거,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는 거, 소공 고용 신고하는 거. 그 세 가지 경우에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등록관청을 찾아갔으니까. 등록관청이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자격 확인을 요청한다. 지들끼리 확인하니까 우리가 낼 필요가 없는 거다. 이 번 맞고요. 삼 번은 등록 신청 받은 거, 분사무소 설치 신고 받은 거 둘 다 칠 일 이내 서면 통지. 틀렸죠. 등록 신청은 칠 일 이내 서면 통지가 맞아요. 등록 신청했을 때는. 근데 분사무소는 신고확인서 교부. 칠 일 이내 신고확인서 교부. 왜냐면 서면 통지가 없어요. 분사무소에서는. 서면 통지가 등록 통지인데 분사무소는 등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설치 신고를 했잖아. 그러니까 서면 통지가 없다. 칠 일 이내 신고확인서 교부. 등록 신청일 때가 칠 일 이내 서면 통지. 따로따로예요.
삼 번 틀렸고, 사 번. 사 번은 등록증을 교부한 거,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받은 거, 협회에 통보하는 거 맞지만 다음 달 십 일까지. 오, 치사빤스 똥빤스. 등록증 교부한 거랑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받은 거를 협회에 통보하는 건 맞다고요. 등록관청이 협회에 통보하는 건 맞는데 십 일 이내가 아니라 <laughs> 다음 달 십 일까지. 구월 달에 한 거 시월 십 일까지 그렇게 한다고. 십 일 이내가 아니라 다음 달 십 일까지. 치사했어요. 오 번. 법인이 등록 신청할 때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모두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를 제출해야 한다. 아니, 틀렸죠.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랑 건축물 대장 이 두 가지는 절대로 내는 경우가 없어. 낸다고 나오면 바로 X. 자격증 사본은 원칙은 안 내지만 내는 경우가 있어요. 내는 경우가. 등록관청을 찾아간 게 아니라 국장 찾아갔대요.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신청. 국장 찾아갔어. 그러면 내야 돼요. 자격증 사본. 그러니까 자격증 사본은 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은 내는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제출한다고 나오면 그냥 바로 X야. 지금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 제출해야 한다. X. 제출하는 경우 없다고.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랑 건축물 대장은. 그래서 오 번 틀렸고요. 육 번. 등록 신청할 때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둘 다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는 거예요. 수수료 낼 때 원칙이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등록 신청할 때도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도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는 거다. 분사무소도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는 거다. 육 번도 틀렸고, 칠 번은 등록 신청할 때 분사무소 설치 신고할 때 사무소, 그러니까 중개사무소, 분사무소, 사무소는 똑같아요. 사무소 요건은 동일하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가 된 건물 되죠. 건축물 대장에 기재가 안 됐어도 사용 승인 받았으면 되잖아요. 사용 승인이 기준이니까. 근데 이제 가설 건축물 안 되고 무허가 건물 안 되고 이런 내용들이 중개사무소, 분사무소 똑같다고요. 그리고 사용권도 넓게 인정되는 거 똑같아요. 소유, 전세, 임대차, 사용대차 이렇게 넓게 인정되는 거 사용권 똑같아. 그게 중개사무소건 분사무소건 법인의 주된 사무소건 사무소 요건은 동일하다. 그래서 칠 번은 맞는 거예요. 칠 번은 사무소 요건을 말하고 있으니까. 십구 번 중개사무소 공동사용에 관한 설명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법인인 개공만 중개사무소를 다른 법인인 개공과 공동사용할 수 있다. 틀렸죠. 공동사용은 종별 무관.
법인도 할 수 있고 개인도 할 수 있고 법인 개인 같이 할 수 있고, 분사무소는 법인만 둘 수 있죠. 분사무소는. 중개사무소 공동사용은 종별 무관, 개인도 할 수 있고 법인 개인 같이 할 수 있고. 이 번 공동사용하던 중 한 명의 개공이 업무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에 다른 개공들은 일 개월 이내 공동사용을 종료해야 한다. 그거 아니죠. 원래부터 공동사용했으면 상관이 없다고. 원래 공동사용하다가 한 명이 업무정지면 다른 사람들은요, 계속 사용해도 돼요. 상관없다고. 업무정지는 후발적 공동사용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 보세요. 업무정지인데 이사가서 다른 중개사무소에 들어가겠대. 그건 안 된다고. 업무정지는 후발적 공동사용이 안 되니까. 업무정지 개공이 이전 신고해서 다른 사무소에 들어가는 거 안 된다. 들어가면 공동사용이잖아. 또 업무정지 받은 사람 사무소에 나중에 들어오는 것도 안 되고, 업무정지는 후발적 공동사용이 안 된다. 근데 이번 지문은 원래부터 공동사용을 했던 거잖아요. 그건 상관이 없다고. 업무정지는 후발적 공동사용이 안 된다. 사 번 중개사무소를 공동사용하기 위해서 등록관청 허가를 받아야 한다. 아니죠. 허가가 아니라 각자 등록 신청, 각자 이전 신고하면 돼요. 공동사용 신청 이런 것도 없어요. 허가는 당연히 X, 허가 X, 공동사용 신청도 X, 각자 등록 신청, 각자 이전 신고. 각자 그렇게 해서 사무소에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오 번 중개사무소를 공동사용하는 개공들은 각자 업무보증을 설정하고 각자 인정을 등록해야 한다. 맞죠? 각자 하는 거예요. 사무소만 공동사용하고 월세는 n분의 일, 비용 절감 차원으로 월세는 n분의 일. 동업하는 게 아니니까 각자 하는 거예요. 각자 보험 들고 각자 인장 등록하고, 사무소가 이사 갔을 때 이전 신고도 각자 하는 거고, 동업이 아니다. 이거는 사무소만 공동 사용하는 거. 육 번 사무소가 이사 갔다고 대표자 일 인이 일괄 이전 신고하고 그런 거 없다니까요. 각자 하라고. 동업이 아니라고. 이건 이전 신고도 각자 하는 거다. 칠 번 중개사무소를 공동 사용하는 개공 중 한 명이 천막 등 임시중개시설을 설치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만 제재를 받는 거죠. 중개사고를 친 사람만, 잘못을 한 사람만 제재를 받는 거다. 제재도 각자 받는다. 한 사람이 사고 쳤을 때 다른 사람들도 같이 제재를 받고 그런 거 아니다. 또 한 사람이 휴업했대요? 그 사람만 휴업이에요. 나머지가 전원 다 자동 휴업되고 그런 거 아니다. 동업하는 게 아니어서 각자 하는 거다. 그래서 결론은 중개사무소만 공동 사용하고 모든 일들은 각자 한다. 동업이 아니다. 이건 동업이 아니다. 사무소만 공동 사용.
이십 번 공인중개사 법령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개공이 사무소 이전 사실을 신고했어요. 그러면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해야죠. 일을 안 하니까. 사무소 이전, 폐업신고, 등록 취소 세 가지는 일을 안 하니까 지체 없이 간판 철거해야 한다. 사무소 이전은 간판을 두고 이사를 간 거예요. 이전 전 사무소에서 일 안 하잖아요. 폐업, 일 안 하고 등록 취소, 일을 못 하게 됐고, 그러면 지체 없이 간판을 철거해야 한다. 휴업, 업무정지는 간판 철거 아니고, 휴업과 업무정지는 일정 기간 동안만 일 안 하고 끝나면 다시 할 거니까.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지체 없이 간판 철거. 이 번 일 번의 경우에 간판을 철거하지 않으면 대집행을 할 수 있는데 행정대집행법, 민사집행법은 경매하는 거예요. 대집행은 대집행법이 따로 있다. 행정대집행법, 법이 틀렸고. 삼 번 개공 아닌 자가 부동산 중개 이런 거 사용하면 안 되죠. 이런 거 사용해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불법이지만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 간판에 대해서 철거명할 수 있죠. 일을 하고 있으면 철거명령이 있는 거다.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막 간판을 치우고 막 그러면 깜짝 놀라지. 얼마나 놀래. 특히 불법으로 하다가 걸리면 더 놀래. 그러니까 철거명령 있는 거다. 불법이지만 일을 하고 있으니까 철거명령 있다. 철거명령 불이행하면 이제 대집행할 수 있는 거고요. 순서가 그렇게 들어가요. 일을 안 하고 있으면 철거명령은 안 나오고, 아까 요 세 가지 사무소 이전, 폐업신고, 등록 취소는 일을 안 하니까 지체 없이 본인이 치워야 되고 안 치우면 바로 대집행할 수 있다. 철거명령이 안 나와요. 일을 안 하니까. 일을 하고 있으면 불법이라도 철거명령이 있는 거다. 삼 번 틀렸고, 사 번 개공이 표시 광고를 할 때 사무소 명칭, 개공 성명, 법인은 대표자 성명, 그리고 소공 성명을 명시한다. 소공 성명 명시 하의한다. 틀렸어요. 할 수 있지만 의무는 아니에요. 소공 관련 사항은 명시할 수는 있어. 해도 위반은 아니에요. 근데 하의한다 그건 아니라고. 소공 관련 사항 명시 의무는 없다. 명시할 수는 있는데 중개 보존 관련 사항은 아예 명시가 안 되죠. 중개 보존 관련 사항은. 소공 관련 사항은 명시할 수는 있다. 명시 의무는 없다. 주의하셔야 돼. 헷갈리니까. 오 번 개공이 등록번호를 명시하지 않고 광고를 했어요.
명시사항 위반한 광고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개명신고증 반납 과과. 나중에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우리가 다 외우죠. 명의, 사무소 명칭, 성명 표기, 표시 광고할 때 명시사항 위반, 명시자를 써줘요. 금방 알 수 있어. 등록번호 명시하지 않았다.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업무정지가 아니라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오 번 틀렸고, 육 번은 중개대상물이 존재하지만 실제로 중개대상이 될 수 없는 거, 있지만 중개대상 될 수 없는 거, 부당한 표시광고, 무지과장하고 축소해. 무, 아예 없는 거, 지금처럼 있지만 중개대상 될 수가 없는 거, 있지만 중개 의사가 없는 거, 거짓 광고, 과장 광고, 누락 은폐 축소하는 광고, 거래 질서를 해치거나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광고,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아까 명시사항 위반한 표시 광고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당한 표시 광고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당한 표시 광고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부당한 표시 광고라고 안 써주잖아. 지금 우리가 이걸 읽고선 육 번 지문을 딱 읽고선 아, 이게 부당한 표시 광고지, 우리가 눈치를 채야 돼. 그러니까 이걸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요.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무, 아예 없는 거. 있지만 중개대상 될 수 없는 거. 있지만 중개 의사가 없는 거. 거짓 광고, 과장 광고, 누락 은폐 축소하는 광고, 거래 질서를 해치거나 피해를 줄 우려하는 광고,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이게 부당한 표시 광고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칠 번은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아닌 두 글자니까 일 년 일 천. 그런데 얘는 교란행위는 아니에요. 포상금을 주지만 교란행위는 아니에요. 자, 교란행위가 굉장히 많아. 어떤 분이 최근에 저한테 질문했어요. 선생님, 작년에 교란행위 따로 정의된 거 있었는데 올해는 없나요? 할 필요가 없으니까. 왜? 작년에 개정이 돼서 너무 많아졌어. 개정 전에는 교란행위가 딱 일곱 개였어요. 일곱 개. 지금은 서른 개가 넘어. 버려, 그냥. 버려. 너무 많아. 버리고 교란행위가 아닌 거 한 가지를 기억하자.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어, 이거 포상금 주는데 교란행위는 아니에요. 포상금 주는데. 그래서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된다. 교란행위 일일이 다 외우시는 거 아니다. 교란행위 아닌 거 한 가지를 딱 외우시는 거다. 개공 아닌 자가 표시 광고한 거, 이거 교란행위는 아니다. 포상금은 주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